때는 시월 이십일 문화재지킴이 친구들이 담양 소쇄원에 모였습니다. 문화재 지킴이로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무엇인지, 우리 문화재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강의를 열심히 집중해서 듣는 친구들이 대견스러웠습니다. 야외로 체험활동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속한 곳은 사조. 사조는 환벽당으로 체험활동을 하러 갔는데요. 이곳은 조선시대 재상 정철이 공부했던 곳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걸쳐놓고 그 위에 장여, 그 위에 도리가 되어 있는 그런 구조거든요. 이제 민도리집 같은 경우는 바로 기둥에 장여와 도리가 직교되어 있는데 얘가
옛날 우리의 조상님들은 한옥의 마루에 콩댐이라는 것을 하셨는데 바로 마루의 윤기를 위해서였답니다. 콩댐은 헝겊에 갈은 콩을 넣고 잘 묶은 후 마루에 두들겨 주듯이 문지릅니다. 그런 후 마른 헝겊으로 잘 닦아주는데요. 또한 콩댐은 나무로 이루어져 해충의 피해를 입기 쉬운 우리 전통 한옥을 해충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 행하여졌습니다.
이번 문화재지킴이 교육은 우리 고유의 문화를 느끼고 체험하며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다만 아쉬웠던 것은 이번 문화재지킴이 교육에 청소년들이 몇 보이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장차 우리나라의 문화재를 지켜나가야 할 청소년들이 학과 공부에만 열중하느라 우리 고유의 문화를 소홀히 여기는 것 같아 안타까웠답니다.
공부나 과제 때문에 치여서 이런 그러니까 학과 공부 이외의 활동에 솔직히 신경 쓰는 게 되게 어려운 상황인데도, 그러니까 솔직히 할 마음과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문화재지킴이 선생님께 청소년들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하여 여쭈어 보았습니다.
이런 교육에 참여하는 것도 그렇게 많은 시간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마음가짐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일이니까 예, 그런 마음가짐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교육이나 이런 활동이 있으면 빠지지 않는 그런 적극적인 자세.
작은 것 하나하나에도 우리 조상님들의 뜻과 지혜가 담겨져 있는 우리 문화. 학과 공부도 좋지만 잠시 가까운 문화재를 찾아가 보아요. 우리나라의 멋진 자연환경과 문화재에 담긴 조상님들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들려올 거예요. 우리 문화재와 교감하고 지켜나가려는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나라 문화재와 친구 되기 참 쉽죠?